네, 로그함수 대표문제 풀이 421번입니다. 네 번째 유형요. 자, y는 로그 3의 x 플러스 a 플러스 b 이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했어요. 저 여기 점선 있는 요 부분 있죠? 이게 바로 점근선이잖아, 그지? 자, 점근선을 식으로 나타내니까 뭐죠, 지금? X는 마이너스네요. 자, 점근선 어떻게 찾는다고요? 요 진수가 0 되는 거다, 그지? 그래서 x 플러스 a가 제로가 되는 이런 상황에서 점근선 만들어지니까, 자, 어떻게 돼요? X는 마이너스 a. 자, 요 놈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a 값은 2네요, 그죠? 자, 그래서 식을 한번 적어놓고 y는 로그 3에 x 더하기 2 플러스 b 이렇게 됐어요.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 또 점 하나가 있네. 1,0을 지나네요. 요걸 대입을 합시다. 1,0 대입. 자, 0 1 집어넣으면 로그 3에 3이 된다. 그지? 플러스 b. 자, 이게 1이니까 넘기면 b는 또 마이너스 1 나오네요. 그죠? 자, 그래서 둘을 더하라 라고 했네. 자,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2 아니죠? 2입니까? 2. B가 마이너스 1이었죠? 그래서 정답은 1 이렇게 되겠습니다. 정답은 1입니다.